콕스톡이 모바일 앱을 출시했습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어에서 앱을 설치하신 후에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요. 시가 매매와 종가 매매 네 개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 딱 십 분만 집중하시면 충분합니다. 콕스톡이 도와드릴게요. 이 주 동안 무료 체험과 함께 네 개의 상품에 대해서 각각 하루 한 종목씩 추천 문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콕스톡 앱을 다운받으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의 상한가 특징주 특징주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은 총 두 개의 상한가 특징주와 두 개의 특징주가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할 상한가 특징주 종목은 승일입니다. 승일 주가가 윤석열 대선 후보 지지율 일 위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 지지율이 높게 나오면서 관련주 승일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전날 공개된 대선 후보 지지율에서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집계되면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지난 십사일에서 십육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십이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사자 가상대결에서 윤 후보는 사십 퍼센트, 이 후보는 삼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각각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두 후보의 격차는 구 퍼센트포인트로 오차 범위를 벗어났습니다. 승일은 현창수 대표이사가 윤석열 후보의 부친 유기준 교수와 연세대 대학원 동문이라는 이유로 윤 후보 관련주로 분류됐습니다. 다음 종목은 바이오톡스텍입니다. 바이오톡스텍이 바이오 벤처기업 아리바이오에 투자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바이오톡스텍 주가는 바이오 벤처기업 아리바이오가 국내 기관들을 대상으로 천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아라바이오는 국내 최초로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미국 임상 이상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아리바이오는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이상을 마친 후 임상 삼 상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이오톡스텍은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아리바이오와 공동으로 치매 치료제 개발에 착수한 바 있어 관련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금일 특징주 종목은 대원전선과 원풍물산입니다. 대원전선 주가가 윤 후보 여론조사 일 위 결과에 강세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 지지율 상승에 관련주 대원전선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지난 십사일에서 십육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 천십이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사자 가상대결에서 윤 후보는 사십 퍼센트, 이 후보는 삼십일 퍼센트의 지지율을 각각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원풍물산 주가가 관리 종목 지정 우려에도 강세입니다. 앞서 지난해 영업손실을 기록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관리 종목 지정 우려가 나왔으나 이날 투자자들의 관심이 몰리면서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십사일 한국거래소 코스닥 시장본부는 사사오면도 연속 영업손실이 발생해 관리 종목 지정 우려로 이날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부터 장 종료 시까지 보통주에 대한 주권 매매 거래를 정지한다고 밝힌 바 있었습니다. 지난해 개별 기준 영업손실은 구억 이백이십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적자가 지속됐습니다. 이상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콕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